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하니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에는 세례 요한이 나옵니다. 세례 요한은 이 신약과 구약을 이어주는 징검다리와 같은 인물입니다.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서에 예언된 사람이면서 동시에 신약의 시작 부분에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약과 신약을 연결해 주는 만큼 세례 요한에게는 정확하게 누군지 애매하다는 이런 특징도 있었습니다. 신약과 구약 사이에 끼어서 이 확실하게 구약의 선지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신약의 사도들도 아니고 딱 잘라서 이 사람은 누구다라고 말하기에 애매한 그런 특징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당시 시대에 그 시대의 사람들도 세례 요한이 누구인지 정확히 이 사람 누구일까에 대한 그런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저 사람 누구길래 세례를 주고 있을까? 무슨 권위가 있길래 저기서 세례를 주고 있고 많은 사람들은 저 사람에게 나와서 세례를 받을까? 하며 이 세례 요한의 정체에 대해서 정말 누구인지에 대해서 궁금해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바리새인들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세례 요한에게 보냅니다.
세례 요한이 정확히 누구인지를 알아보고자, 적어도 자기 자신은 자기를 누구라고 이야기하는지 알아보고자 제사장, 제사장과 레위인이라는 당시 최고의 종교 전문가들을 파견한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보낸 이 사람들은 십구 절 말씀처럼 세례 요한에게 찾아가 내가 누구냐라고 묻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은 이십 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숨기지 않고 분명하게 드러내서 말하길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라고 대답합니다. 우리는 세례 요한이 누구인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대답이 어색하지 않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을 생각해 보면 다소 이상한 대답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누군가가 나에게 찾아와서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으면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이렇게 내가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게 일반적인데, 세례 요한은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누구입니까? 라고 묻는 그 질문에 내가 누구입니다 라고 말하지 않고 나는 누구가 아닙니다 라고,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라고 이렇게 부정적인 답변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에게 있어서 이 세례 요한은 자신이 내가 누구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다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다 하는 정체성이 가장 우선이었고 중요했다 하는 것을 알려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따르고 있고 혹시 저 사람이 그리스도가 아닐까 하는 기대로 바라보고 있는 그 순간에 내가 주인이 아니다. 내가 주인공이 아니다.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고 내 뒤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리스도시며 주인이시고 주인공이시다 하는 이 아니다의 정체성, 아니의 정체성이 이 가장 우선적으로 세례 요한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툭 찌르기만 해도 건드리기만 해도 나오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일 정도로 내가 주인공이 아니고 내가 주목받을 사람이 아니고 내가 중심이 아니다는 정체성이 세례 요한의 중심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정체성이 필요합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고 내가 주인공이 아니고 내 마음에 드는 것이 우선이 아니다. 내 성격, 내 생각, 내 방식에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하는 이 아니의 정체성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진짜 주인 되신 예수님이 우리 삶에서 주인 되실 수 있고 내 기쁨이 아닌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란 걸 알 때 진짜 주인 되셔야 할 분이 주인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갈수록 세상은 자기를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질서나 기준, 또 다른 사람을 향한 배려보다는 내 마음, 내 감정, 내 느낌, 내 생각, 나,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중요하고 내가 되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내가 손해보지 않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모든 것 가운데 내가 중심에 있는 그런 정체성이 핵심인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시대일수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례 요한과 같은 정체성이 필요합니다. 각자가 중심이 되어서 각자 기준, 자, 각자가 자기를 기준으로 삼고 내가 주인공이 되어 자기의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시대 속에서, 자기의 유익을 위해 살아가는 시대 속에서, 같은 사람이라도 내 편과 내, 너 편을 나누는 이 시대 속에서 내가 중심이 아니고 내 만족이 우선이 아니라 나를 부르신 하나님만이 중심이심을 고백하는 이 삶의 자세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더욱 분명하게 있어야 합니다. 그런 정체성과 삶의 태도로 세상 가운데 구별되어야 합니다. 모두가 자기를 중심으로 자기 만족을 두고 살아가는 시대 속에서 나는 적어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중심이 아니라 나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중심이다 하는 그 삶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구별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우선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는 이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을 거슬러 하나님만을 삶의 중심으로 인정하며 주님이 가르쳐 주신 본을 따라 나를 낮추고 나를 부인하며 주님을 높이는 삶, 높아진 생각을 내려놓고 내 앞에 있는 상대를 높여주고 존중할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자다운 구별된 모습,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자다운 그런 구별된 거룩함이 주님을 모르는 사람 가운데 나타나 우리를 통해 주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세례 요한은 이러한 내가 중심이 아니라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 중심이다라는 이 정체성을 이십삼 절 말씀에서는 소리에 비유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알듯이 소리는 공기 중에 잠깐 울렸다 사라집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는 중에도 제가 말하는 말은 제가 멈추는 순간 사라져서 들리지 않게 됩니다.
아무리 큰 소리도 몇 초만 지나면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크게 말하나 작게 말하나 소리는 공기 중에서 사라져 없어집니다. 그러나 이렇게 소리는 쉽게 사라지더라도 그 소리가 전한 메시지는 소리가 사라진 이후에도 계속해서 머리와 마음에 남아있게 됩니다. 말소리는 그 순간에 사라지고 없어도 그 말에 나-, 담긴 메시지는 마음과 머릿속에 계속해서 남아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이러한 소리와 메시지의 관계에 비유해서 자신을 설명합니다. 끊임없이 세례 요한에게만 주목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자신은 잠깐 울리다가 사라져야 할 소리일 뿐이며 영원히 기억돼야 할 메시지는 로고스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깐 들렸다가 사라지는 소리와 같은 나를 주목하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라고, 그분께 집중하라고, 내가 아니라 그분만이 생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는 죽고 내 안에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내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주가 나타나고 주님이 보여지고 나를 부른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소리처럼 사라지고 나의 삶을 통해 주님의 성품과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것이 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적이고 기쁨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목받고 내가 인정받고 내가 높아져서 내 이름이 남는 것이 아니라 나는 사라지고 나를 통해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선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인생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야 할 인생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드러나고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나를 통해 주님이 드러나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삶의 가장 큰 기쁨이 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내가 죽어야 하고 나를 부인해야 합니다. 내 생각을 꺾어서 주님께 복종해야 합니다. 나를 주장하고 나를 고집하고 내가 중심된 모습을 부인해야 합니다. 작은 일 하나에도 나는 손해봐서는 안 되고 어떤 상황이든 내 의견은 무조건 들어줘야 되고 무시되어서는 안 되고 다른 일은 몰라도 내가 하는 일은 항상 우선되어야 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가장 선한 일이라 생각하며 무엇을 하든 내가 존중받아야 하고 내 뜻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이 나 중심적인 모습에서는 예수님의 형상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저 나만 나타나고 나의 의만 나타날 뿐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모습 가운데서 예수님의 성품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형상이 보이기 위해서는 상대를 위해, 다른 사람들을 위해, 또 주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나를 포기하고 내려놓고 꺾으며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사랑의 모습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이러한 모습으로 내 삶 가운데 예수님의 성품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형상을 보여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소리처럼 사라지고 나를 통해 예수님의 형상이 나타나는 그러한 삶을 꿈꾸며 사는 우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하는, 하고 싶은 말도 참고 내 감정도 절제하고 내 당연한 것 같은 내 권리도 내려놓을 줄 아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를 위해 하늘 보좌 버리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아지신 그 예수님을 드러내는 어, 우리의 모습이 되어서 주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우리들의 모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나를 꺾고 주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두의 삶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과 사랑하는 가족들, 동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고 알게 해주는 그런 은혜와 통로로 사용되는 기쁨이 가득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은 이렇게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 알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의 시선보다 하나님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믿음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듣던 바리새인들이 보낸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서 그럼 도대체 뭐냐라고 되묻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계속 물을 때마다 세례 요한은 계속해서 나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라고만 대답합니다. 너가 마지막 때에 온다고 예언된 엘리야냐라고 물어도 아니라고 말하고, 모세가 말한 어, 나와 같은 선지자가 너냐라고 물어도 아니라고 답하고 다 아니라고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듯이 세례 요한은 마지막 때에 약속하신 엘리야가 맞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칠 절에서도 세례 요한을 향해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예수님께서도 직접 세례 요한을 가리켜 엘리야가 왔으되 사람들이 함부로 대하였느니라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 본인은 정작 자신이 엘리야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에 다시 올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도 세례 요한이 엘리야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세례 요한 본인은 자, 사람들의 질문에 대해 나는 엘리야가 아니다라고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대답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유대인이 기대한 엘리야와 하나님이 말씀하신 엘리야가 너무나 달랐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기대한 엘리야는 말 그대로 죽지 않고 하늘로 승천했던 그 엘리야가 그대로 다시 짠 하고 내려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 때 엘리야 홀로 수많은 군대들과 싸워 이겼던 것처럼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적대국들과 싸워 유대 땅을 해방시켜 줄 것을 바라면서 엘리야를 기다렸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유대인들이 기다린 엘리야는 적국과 싸워줄 그런 엘리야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엘리야는 전혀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실제 엘리야가 재림하는 것을 말씀하신 게 아니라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엘리야의 사명을 이을 사람을 마지막 때에 보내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다시 돌이, 돌이키게 하기 위한 사명을 감당한 것처럼 마지막 때의 백성들에게 회개를 선포하여 하나님께로 그 마음을 돌이키게 할 그 사명을 감당할 사람을 보낸다 하신 게 하나님의 뜻이었고 이 예언의 의미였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엘리야는 이 영적 회복을 준비할 자로서의 엘리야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엘리야와 하나님이 말씀하신 엘리야가 달랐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이 사람들의 질문에 대해서, 이 사람들의 잘못된 기대에 대해서 나는 엘리야가 아니다라고 no라고 대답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맡기신 그 엘리야적인 사명에 대해서는 yes라고 대답하며 주님이 보내신 마지막 때의 엘리야로서의 사명, 이, 세, 이 죄사함의 세, 세례로 사람들의 마음을 씻고 돌이키는 사명을 순종하며 감당합니다. 사람들의 기대하는 모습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충돌할 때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는 게 아니, 사람들에게 맞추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향해서 no라고 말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yes라고 대답할 줄 아는 그런 신실하고 충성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 또한 우리에게 있어야 할 아니의 정체성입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한다는 분명한 이 아니의 정체성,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 있는 게 아니다라는 이 아니의 정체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되 결코 사람의 말을 하나님 말씀보다 우선으로 하지 않고 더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모든 상황 가운데서 주님의 뜻을 중심으로 나보다 세상의 뜻보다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정체성이 없었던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사울왕입니다. 사울왕이 아말렉을 진멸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을 때 그 사무엘을 향해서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여호와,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사람을 더 두려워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요구에는 순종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는 불순종하여 하나님이 사울을 세우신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이스라엘 전체를 이끌어 버리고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버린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사울 왕에게만 나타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도 사람과의 관계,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평판, 또 그러한 것들로 인한 유익과 손해를 하나님보다 우선으로 계산하고 생각할 때 사울 왕과 같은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말과 세상의 소리, 세상의 정보, 세상의 소식을 정말 따르며 살다가 그걸 더 우선으로 하고 그거 놓치면 하나님 말씀 놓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살다가 거기로부터 오는 유익을 추구하다가 나도 모르는 사이 내가 따라야 할, 내가 나아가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방향을 놓친 채 하나님과 상관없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겐 이러한 모습이 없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의 뜻만을 중심으로 삼아 정말 하나님만을 따라가는 분명한 정체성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라고 말한 이 사도 바울처럼 언제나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서 마지막 날 주님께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인정을 받는 영광스러운 모습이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세상의 문화에 대해서는 아니요라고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는, 향해서는 예라고 말하는 그런 분명한 정체성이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놓여있는 어떤 문제나 고민은 무엇입니까? 그 문제가 무엇이 되었든 인간적인 생각과 세상적인 방법과 세상적인 문화의 흐름에 대해서는 no라고 말하고 주님의 말씀을 향해서는 언제나 yes라고 말하는 그런 믿음의 도전이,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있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당장의 눈앞의 결과밖에 예상하지 못하는 우리의 생각과 세상의 방식에 인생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거기다가 yes를 하는 게 아니라 당장의 결과를 넘어 이 세상의 마지막까지 주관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우리의 인생을 내어 맡길 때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는 말씀이 이루어져 매 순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가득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아멘교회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만 중심을 두는 그런 모습으로 구별되어 주님이 주시는 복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세상과 구별되라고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세상의 정체성, 세상의 문화에 대해서는 no라고 말해야 하고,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말씀을 향해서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yes라고 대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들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언제나 담대한 믿음을 부어주시옵시고, 그러한 믿음이 정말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도전이 되고 정말 어, 감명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우리 아멘교회에 있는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삶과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눈앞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